안녕하쇼. 오늘은 구름도 흘러가고 햇빛 나면 따뜻하고 아주 날씨가 그러네요. 바람도 불고 낙엽도 엄청나게 떨어지고. 오늘은 벌일을 하고 있습니다. 벌일. 벌 이제 월동 준비 슬슬 하느라고 먹이 많은 애들은 먹이장 빼내고, 너무 소추가 많은 애들은 이거 빼내고 이렇게 해갖고 지금 벌을 보고 있습니다. 그래도 얘들이 날씨가 좀 선선하니까 그렇게 싸납진 않네요. 좀 추워서 그런가. 그래도 대체적으로 순합니다 지금. 먹이가 많이 찼나봐요. 겨울 식량을 얘들이 많이 보충해 놔갖고 그래도 그렇게 싸납진 않네요. 이렇게 지금 얘들이 겨울 식량을 먹을 걸 이렇게 다 저장해 놨습니다. 이렇게. 또 여기 지금 봉판 여기 알을 안 태어난 거, 예, 안 태어난 애들은 몇 개씩 있는데 이런 거는 그냥 빼내요. 왜 그러냐면 여기에서 벌을 괴롭히는 진드기, 이런 것들이 같이 이 안에서 살거든요. 그래갖고 나중에 태어나서 이 벌 안에서 얘들이 아이, 아따, 아따, 왜 그래야 또, 아따.
그래갖고 벌들을 날개를 갉아먹고 이래갖고 벌들이 죽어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은 지금 다 빼내고 있습니다. 벌한테도 얘들한테도 천적이 있어요. 천적이. 아, 따가. 아우, 야, 왜 갑자기 또 승질나시고. 아유, 참나. 순하다고 했더니 또 금세 또 이러네. 말을 못해, 말을. 아우, 따가. 자식들이 순하다고 이쁘다고 칭찬해줬더니 바로 쏘고 있네. 바로 쏘고 있네. 아우, 따가. 이렇게 오늘은 벌 일을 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